요거는 인간문화재 김정옥 씨, 그리고 요거는 예, 요거는 그 이동원 씨라고요.
그것도 참 특색 있다. 어.
지금은 그 스님이 되십니다.
그래서 스님 그거 뭐 <laughs> 그래서
예, 이동원 씨.
누구요? 동원 씨.
예. 요거는 그 토암 김성기 선생이라고요. 유명한 분인데 이분은 지금은 한번 돌아가셨고요.
김성기.
김성기.
예, 예,
김성기 뭐 있죠.
예.
그래서 여기인데 다 뭐 참 진짜 그러십니다. 뭐 예, 우리가 값 그 하기도 그렇고 이런데 그냥
난 요거 마음에 든다.
요거요.
어느 거?
요거.
아, 두 번째 거?
어, 두 번째 거.
예.
특이하네.
이분은 진짜 예, 인간문화재 유명한 분이죠.
김정옥 씨 거야, 이거.
아, 이거 이 사람은?
아, 무형문화재네.
예, 예.
최고.
나는 이게
도자기로서는 우리나라에서 1인자입니다.
1인자.
아,
어,
무형문화재.
문경 가면 막 끝내주는 거지, 김정옥.
아, 문경에.
예.
아,
지금 생존해 있습니까?
예, 지금 나이가 저 신박사님하고 동갑인가 아마 그럴 겁니다.
아, 근데도 지금 활동하시고,
예, 지금도 활동하시 자기 아들이 이제 그 후계자를 해가지고요.
아,
네 분 중에서 제일 유명하기는 이분이지.
어, 예.
이분이고,
음,
나 우리 이제 제일 마음에 드는 제한테서 이제 그거 하라 그러면 우리 이 작품인데요.
제일 최고로. 저기,
아,
이건 이분이 돌아가셨는데 이거는 이제 더 구하려고도 없고 굉장히 좀 이분의 작품
어, 어,
특이하네.
좀 비싸거든요.
어,
그 요거 이제 청목인데 요 말고 이분은 이제 예, 요 청목이고요.
까만색.
어,
그 요 이제 빨간색 요거 진사거든요.
음,
아,
진사하고 청목 요 섞이는 거,
요거.
아,
예, 요런 게 좋은데 이런 건 지금 구하려고 해도 없고요.
음,
음,
이런 거는 요즘도 그 하나 있으면 그 몇 천만 원 합니다.
음, 음.
세상에.
그래서 제가 요 살 때 저 150만 원 주고 샀거든요.
잘
아,
근데 지금은 이거 살려면 아마 한 300이나 500 줘도 이거 뭐 없습니다.
사셨네. 어, 아이고나, 예, 음,
못 삽니다. 지금 이런 작품은 뭐 억대를 호가할 겁니다.
아,
예. 이분인데 그만 저 2000년도인가 아마 폐암으로 돌아가셨죠.
아, 예,
<clears throat> 진사.
이런 거 내놔도 됩니까?
음,
그런데 <laughs>
예? 아니 뭐 <laughs>
어,
우리한테 양도해도 됩니까?
아니, 돈 있어?
아니, 그 돈 주고는 못 사지.
어, 어,
<clears throat> 요거는 이제 이분의 그 사기장이니까요. 요거 이분,
아, 이게 이겁니까?
예, 완전히
비슷한 똑같네.
요걸 요게 찍은 건 아니고요.
아, 예, 예.
요 같이
비슷하네.
음, 음.
이분 작품은 달항아리 같은 경우는 지금 억을 넘겨 하거든요.
음.
세상에.
그, 저, 대형 박물관에 갔더니 이 달 항아리 있었답니다.
이분이 독일에서 있는 분 아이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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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국관에.
우리나라 거.
예.
한국 거.
대형도 있고 일본에도 가면은 그 박물관의 마지막에 한국 달항아리가 있다 그러거든요.
아,
그 보는 순간 뭐 모든 사람들 참.
그 보기에는 제일 쉬울 것 같은데, 그림도 없고.
근데 이게 만들기 어려웠거든요.
아,
그 이제 저 양반 작품이 유명하다는 게 저렇게 이제 그 진사라든지 청목 저걸 섞어가면서 색깔을 저렇게 조절해 낼 수 있는 그 특징이 있고요.
아,
저분은 달항을 그대로 쫙 빼 올려 뿌립니다. 보통 사람들은 달항을 만들 때 밑에 만들고 위에 만들고 합쳐 뿌리거든요.
예.
그 합치는 그게 나오는데 이 양반 것도 그대로 쫙 빼 올릴 거예요.
요새는 다 빼올린다.
어,
요즘 많이 빼 올려. 요거 하고 요거 이제 같은 그건데요.
아, 저 더 컵이네.
같은 국가 아이가.
예, 같은 거. 근데 이분은 그 지금은 이제 스님이 됐으니까요. 그리고 요 그림 그린 분은 유명한 그 일파 선생이라고 그 작품이 저 작품이거든요.
아, 예.
저거 그림 그린 분들.
아, 이건 저 달마 스님은 아니고, 달마예요?
달마, 예, 달마상이에요.
응, 얼마 돼.
닮아가지고 생겼잖아.
음,
난 딱 알고 그만둬.
예, 예.
어, 달마가 왜 유명합니까?
인도의 왕자거든요, 달마가.
아, 그런가?
예, 왕자로서 중국에 와가지고 그 선불교를 중국에 전파를 시킨 분이죠.
아, 예. 아,
그 왔다가 중국에 오니까 그 중국 왕이 양나라의 무제가 달마 앞에서 막 자기 자랑을 하거든요. 내가 뭐 불사를 얼마나 하고 뭘 하고 뭐 하고 뭐 이래 했다 카이 공덕이 있느냐가 일체 그건 공덕이 없는 일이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이제 중국에 가서 이래 보니 아, 이 나라 사람들이 아직도 불교를 제대로 알지 못하는구나. 언젠가 자기 밑에 제자가 오겠지 해가지고 기다리는데 그때 나타난 제자가 이제 그 <clears throat> 달마가 이제 6조 중에 1조라고 하거든요. 1조, 2조 그 혜능 말고
얘는 6조.
6조고 그 이제 그 한문한 학자인데 자기가 이제 달마의 그걸 배워보겠다고 왔는데 그 달마가 이 불교라는 것이 선이라는 게 얼마나 중요한데 자네같이 글 공부 좀 한 사람이 되겠느냐 이렇게. 그래 그 눈끄대에서 그냥 하룻밤을 세웠거든요.
음.
세워도 꼼짝 않고 그댈 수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안 된다 하니까 그 칼 가지고 자기 팔 하나 잘랐거든요.
엄마야.
예. 그거 보이 아 된다. 그래서 들어오라 가서 이제 마음을 가다듬고 해가지고 이제 그걸 전해주거든요. 전해주고 달마는 곧 거기서 그 죽음을 당하거든요. 죽음을 당해가지고 묻혔는데
아, 왜,
이제 그 인도에서 와가지고 자기는 할 건 다 했으니까요.
아,
그래서 이제 다니면서 이제 잘못된 거 뭐 이야기하다가 나중에 그 사람들한테 불한당들한테 나 죽음을 당하고요.
아, 잘못한 거 이야기했다고.
그래가지고 예, 그 불교는 이게 아니다 하는 그런 식으로 이제 그래가지고 다시 이제 묻혔는데 그 양나라 사신이 그 저쪽에 그 히말라야 산 넘어 인도 갔다 오다가 고개를 지나오는데 달마스님이 그 신은 한쪽은 집신을 신고 한쪽은 신도 없이 쩔뚝쩔 짝대기를 여기 걸치고 그래 넘어가거든요. 그래서 사신이 스님 어디 가십니까? 나는 이제 인도로 돌아간다 이렇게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사신이 돌아와가지고 나는 오다가 달마 스님 봤더니 달마가 죽었는데 이랬거든요. 그래서 가서 무덤을 찾아 보니 신만 한쪽 놓여 있었거든요.
<laughs> 한쪽 신을 신고.
그래 자기 죽음을 만들어 한다. 그래 어쨌든 이제 그래가 떠나버렸고 그 다음에 이제 이 2조로부터 2조, 3조, 4조 해가지고 그 이제 3조가 도신, 홍인, 그 다음에 6조가 이제 그 혜능 이래가지고 거기 선불교 내려와가지고 거기서 중국에서 막 선불교 꽃이 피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달마가 유명한 거죠. 죽음도 마음대로 하고. 그래서 양나라 가가지고 안 돼 소림사에 들어가서 9년을 벽을 보고서 그 수련을 하거든요. 그 면벽 9년이라고 합니다. 요거는 사실 이 양반 작품이 요 정도 되면 좀 그건 한데, 그러나 작품이 그렇게 잘 된 작품은 아닙니다. 여기 요런 흠은 조금 있는데 단지 이제 이 양반의 예.
닮아.
그래서 뭐 그냥 우리가 준 전부 이거 여기 우리가 산 지가 10한 5년 정도 되거든요.
음,
요거는 여기 2003년의 작품이니까요. 지금 요것도 한 15년 넘기 되고 요것도 15년 넘기 되는데 그때 거의 다 100만 원씩 주고 샀거든요.
음, 음.
음.
아,
그러니까 지금 뭐 더 그거 할 필요도 없고 뭐 그냥 우리 산 걸로 뭐 그대로 뭐 혹시나 마음에 드시면 그거 하고
아, 이구나.
음,
요거는 우리 조금 더 받아야 됩니다. 이건 더 좋기 때문에.
예, 예.
뭐 그래 마음 드시면 뭐 그거 하시고 우린 참 이런
아,
음.
건 그 권하기도 참 어렵습니다.
아유,
그러니까
예.
감사합니다.
음.
얘기를 해가 나왔지 뭐 한 번도 뭐
다시. 응, 맞아. 어,
예.
이런 건 안 해봤지.
예.
어.
그 우리 뭐 요 장사하려고 또 사놓은 것도 아니고.
<laughs> 그렇죠.
<laughs> 예.
예.
아이고, 어, 어,
그럼 이걸 하지.
그래 이제 좋아하신다
그걸 할까?
음.
그러니까.
음. 그리고 요거 곽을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나는 이거 일본 사돈 줬으면 좋겠다.
응.
어디 먼저
아이고, 안 돼.
응?
소정이 가져가지. 소정이나 주정이를 줘야지.
소재.
일본 사돈.
예.
일본 사람은 왜 그걸 줘?
주려면 이런 걸 줘야지.
요거는 이제 이 양반 작품 내가 좀 모아놓은 게 있거든요. 이건 아마 그때 안 보셨죠?
음,
이건 참 대구에 사는 분인데 아마 한국화로서는 거의 뭐 제일 유명하신 분입니다. 이건 그때 보셨고요. 이거는 이제 서예는 그때 보셨고,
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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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예, 이건 참 서예 그림입니다.
음,
서예는 보셨고, 이게 이제 여기 이분의 그 병풍이거든요.
아,
와,
이건 전부 이제
음,
와, 목단을.
예, 매란국죽 해가지고 전부
음,
장미까지 이어가지고요. 팔폭, 예, 장미.
와,
채색은 안 하는 모양이지, 원래.
끝내줘라.
예, 여기 이제 문인화라 그러거든요.
아, 예.
붓으로 그리는 거. 이게 진짜 이건 상당히 이거 병풍 해놓으면 좋죠. 요거 목련, 예,
이거 병풍 해놓으면 대단하겠다.
음.
매란국죽.
음,
소나무.
음, 세상에.
이거는 이제 한 질이죠.
그렇지.
예, 병풍 하나, 예, 병풍 하나죠.
한 장이 아니라. 예.
요거 있고,
그게 12개입니까? 8개입니까? 8폭, 12폭,
8폭 있고 10폭 있고요.
엄 교수님, 이런 그 수집하신 게 몇 개나 돼요?
이거 말입니까?
많지.
이런 유의,
요거는 뭐 요거하고 이제 요거 있고요.
예.
그 다음에 방 안에 이제 그 토 선생 그 큰 거 하나 있고, 뭐 요런 거는 안 많습니다.
그렇게 많지가 않으시네.
주로 이제 다완하고 그 뭐 저 닭이하고 뭐 이런 그런 게 이제 좀 많고요.
어, 예. 예. 아따. 예, 아까워서 어떻게 주실라고 그래요?
뭐 의미입니까? 뭐 그래도 저 이때까지 이제 구경했으니까 또 뭐 이래
예. 아, <laughs> 평생 갖고 보셔도,
이제 뭐
또 뭐 아끼는 사람한테 가면 좋지 뭐.
이제 정리해야 될 단계거든요.
예. 예.
단계인데
아이고, 뭐 벌써 그러세요.
아니 이제 이사도 가고 하려면 계속 이제 뭐 복잡하게 놓을 수도 없고 들고 다닐 수도 없는 거 아닙니까?
<laughs> 이제 앞으로 이제 이 집에 좀 자주 와서 그런 것들 좀, 예, 우리 알려주세요.
가가야 되겠다. <laughs>
<laughs>
아이고, 그렇다.
예.
뭐 한번 이래 보시고요. 뭐 우리는
당신은 어떻게 생각해?
난 이거, 어,
나도 <laughs> 됐다 그러면
의견이 그래도
요거요.
이거 낙찰.
예, 예,
어머나 어머나 의견이 와 그렇게 좋은 게 그런 데
<laughs>
음,
나타난다.
아이고 그건 뭐 완전히 <laughs>
기호가 똑같다는 거는
예, 예.
어.
우선 그 보내는 값이 덜 들겠다.
예,
딴 거, 큰 거보다.
들고 가시야 안 됩니까?
들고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들고 가시야 안 되나?
이거 들고 가야 되겠다.
예? 요 정도는 들고 가야 돼.
그런데 반출이 될까?
이건 보내서는 안 되고 예,
아, 맞지. 괜찮아.
들고 가야 되나?
저 오동나무 각을 해가지고 저
아니 이거 저 문화재 뭐 반출 뭐 이런 법이 안 걸리나?
그건 게 아니 이거 갖고 와서 그냥 사갖고 간다 하면 현존 이분이 살아있는 거니까요.
아,
음,
그렇다고 이분 작품이 문화재에 지정된 건 아니고요.
문화 그거잖아.
예, 예. 예, 아,
무형 문화재잖아.
문화재라도
나가는 건 괜찮은가?
요 보시면 이제 아시겠지만요. 이분 작품이 이분 호가 백사이거든요.
네.
요 있죠. 백산 문화.
아하.
그 이제 인간 문화재라고 이제 문화를 였습니다. 그 요거 있으면 자기 이제 문화재 된 후에 이거 만든 작품이거든요. 그 2003년 8월에 만든 거니까요.
아, 예.
백성. 여자 이름 같지 김정호.
그러네.
그리고 요거 저 도록도 하나 갖고 가시면 말이에요.
예, 예, 예. 같이.
그러면 우리가 100만 원만 붙여드려도 돼요?
예, 뭐, 예. 근데 요즘은
후회하시는 것 같다. <laughs>
그 2000 우리가 3년에 만든 2005년인가 뭐 그 십몇 년, 15년 전에 샀으니까요. 그때, 예, 그때 그래 샀는데 지금은 얼마 할런지 모르겠습니다.
지금으로 치면 뭐 기백만 원. 예. 더 말하지 마시고 우리 이제 그냥 선물 받은 걸로 할게요.
예.
예.
그럽시다. 뭐 하나.
아유, 좋다.
음.
어휴, 무겁다 그런데.
그래도 우리 한 달은 우리도 감상할 수 있겠네. 음.
더 사랑받고 산다.
그래.
하나 탁 해놓으면 아침 저녁으로 보게 되지.
아, 또 보이죠? 예.
딱 한, 두, 요래 놔둬야 돋보이.
천장도 높아야 되고.
<laughs> 당신은
그 미국 집에 막 먹으시 높을 거 아이가, 그죠?
예. 음.
예, 뭐 저런 건 주변 같은 건 옛날부터 많이 장식용으로 놔뒀던 거거든요.
그러가
예, 좀 그리고 또 옛날에 모두 술 하는 사람들은
예. 그걸 주병이라고 합니까?
주병.
예, 예, 옛날에 사람은
아, 원래 술 담았는 됩니까?
일단.
그
그래 무거운 거를 왜 술을 담아갖고 와.
예.
그래, 옛날 사람들 왜 저런 데 술을 따랐을꼬?
아유.
뭐 장수가 최고가. 그렇지도 않는데.
아, 동그란 거는요. 둥근 거는 달 항아리.
그건 다른 항아리. 달 항아리라고.
그거는 뭐예요? 용도가 뭐였어요?
그것도 뭐 쌀도 담아야 되고 뭐 간장도 담고 뭐 그것도 술도 담고요.
쌀 담고 이랬나? 응.
뭐 여러 다 담았습니다.
아, 용도가 있긴 있었구나.
예,
그냥 보기 위해서 한 게 아니고.
예, 다 그 필요하니까 만들고 그런 거예요.
만들어 쓰던 건데 요새 와가는 장식이지 뭐.
그러니까 이제 말하자면 양반 계급이
예, 옛날에 뭐
그건 유리고.
일반 서민들은 이런 거 사용 안 하죠.
그렇죠.
뭐 말차하려고요.
그거 좀 줘봐. 다방.
어느 정도.
이거 짤돌이 세 개.
이렇게
응, 응.
나는 그
그러니까 이제 인간 문화재는 이제 각 분야별로 한 명씩, 그리고 이제 이 김정옥 이제 작가가 이제 이 도자기 분야에서 1인자네.
한 명. 예, 예, 예. 1인자죠.
대단하다.
그러면 한 번 지정되면 이 사람 죽을 때까지 다시 안 뽑습니까?
예, 죽을까지는 그 사람 오직 인간문화재 하나고,
하다가
네.
그 다음에 이제 후계자를 양성하거든요.
아,
양성하는데 또 다른 사람들이 뭐, 예, 그런 게 더 유명한 사람이 나오면 <clears throat> 아무리 후계자라도 <clears throat> 그 다른 사람으로 바뀔 수도 있죠.
돌아가시면.
이제, 예.
어허. 그 이제 그 명예가 평생 유지될 수 있네.
예, 유지되죠.
그러니까 그 사람이 아직까지도 살아있으면 계속해서 작품이 나오겠다, 그죠?
지금도 하죠.
지금도 나오는데 아마 지금은 힘드는 거 이런 건 아들이 다 하고요.
아들이 많이 아들이 이어받을까 아들.
나이가 80이니까요.
근데 아들은 인간문화재 아니잖아요.
아니지, 되고 싶지, 당연히 되고 싶은데 모르지.
아들은 이제 전수자죠.
아. 그러면 아버지 사인을 받는 거 아이가? 자기가 구워가지고. <laughs>
그만큼 이제 기능하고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나중에 이제 어떻게 될는지 모르죠.
갖춰줘야. 이거 집에 가.
그 저 전에 왜 우리 해인사 갔다가 신 총장하고
집에 가. 말린 거.
예, 예.
그 들렸던
그 토우 김용희 선생님.
토 선생.
김종희, 예.
예.
그분도 어느 정도입니까?
그것도 유명합니다. 유명한데 <clears throat> 그 일본에서 많이 알아주죠. 그분 많이 알아주는데 예.
아,
그분은 일단은 그 하면 돌아가신 지가 뭐 20년도 넘었으니까.
예, 예.
그 이제 그분 작품은 지금 말 갖고 있는 사람 같으면 그분 작품은 값이 이제 올라가죠.
지금 이제 그 아들이
아들이 하는데 크게 뭐 빛을 못 내는 것 같습니다.
아버지를 못 따라가는구나.
예, 그 대신에 그 이제 또 그 둘째 아들이 우리 계대 도예과에서 이제 그 교수로 있다 퇴임한 분 아니십니까?
예.
그분이 해요?
응?
그분이 해요? 도자기를?
형도 하고 이 양반도 하는데 내 보기엔 뭐 그렇게 뭐 좋은 작품이 안 나올 것 같던데. 반드시 아버지가 하니까 아들이 뭐 어떻다 그거는 보장은 없거든요.
그럼요. 예.
그 집에 가니까 생활도자기가 많더라.
많아요.
맞습니다. 닭이 같은 거 많이 하고.
밥그릇 이런 거 많아. 접시하고 세트로 막. 그게 뭔데?
몇 킬로?
<clears throat> 374g.
근데 이제 그 1억짜리가 이건 아니죠.
예, 이건 아니고요. 우리한테는 1억짜리가 없습니다.
이제 예. 근데 그 한번 맛은 보셨어요?
1억짜리 그때 1억짜리는 안 받고요.
예.
그 당시 저 송빙금에서 그건 그때 그 5천만 원 정도 했는데 그때 맛 한번 본 일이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진짜 뭐 아주 그 차라기보다 독특한 거 이제 그 맛을 갖고 있죠. 향하고 맛하고요.
오.
그리고 그게 이제 병, 뭐 심지어는 뭐 그 암에도 좋다 그런 사람도 있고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맛, 이 가격을 매기는 기준이 이제 맛하고 기능성이네.
그 연도죠. 얼마나 오래됐느냐.
그러면 이제 연도가 오래될수록 화학 작용을 합니까?
그 이제 <clears throat> 박테리아가 이 속에서 검은 박테리아라고 있거든요.
예.
야가 이 속에서 이제 발효를 시키는 거죠.
어,
그래서 뭐 한 50년 뭐 많게는 뭐 7, 80년 오래되면 발효를 많이 시키니까 그만큼 독특한 맛이 나죠.
예.